출산율 0.75입니다. 지금 예, 국가 빠르게 소멸 중. <coughs> 학벌주의 타도하고 평등교육 실현한다. 자, 누구나 다 입맛대로 대학교에 갈 수 있다. 자, 인서울대학교, 지방대학교 차별 철폐, 학벌주의 타도. 자, 입학시험 폐지, 수능시험 폐지, 자, 사교육 폐지, 누구나 다 희망대로 대학교에 간다. 바로입니다. 국가 멸망, 자, 원인은 바로 학벌주의 교육 때문입니다. 학벌주의 사회, 학벌 차별, 자, 학벌주의 엄청난, 예, 비용이 듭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자, 1인당 3억 5천만 원 듭니다. 자, 학벌 철폐, 자, 대한민국 교육개혁 교육공화당 안재호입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빠른 속도로 멸망 중이다. 학벌 타도입니다. 학벌주의 철폐. 자, 국가 지금 빠른 속도로 한잔 가지고 가세요. 멸망하는 중이다. 자, 국가 빠른 속도로 멸망 중이다. 교육 개혁. <clears throat> 자, 학벌주의 교육 타도입니다, 여러분들. 자, 국가 멸망 중이다. 교육 개혁. 자, 고양이, 개와 고양이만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자, 결혼, 가정, 출산 포기합니다. 자, 그 원인은 바로 학벌주의 사회입니다. 학벌주의 체제. 다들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 학벌 차별, 인서울대학교, 지방대학교 차별, 스카이대학교, 그리고 인간 차별 때문에 여러분들, 자, 대부분 다 결혼 포기했습니다. 한마디로 더 이상 흙수저들 살기 싫답니다. 더 이상 낳지 않겠다. 결국은 국가 멸망. 자, 상위 10%밖에 남지 않습니다. 나머지 90% 다들 결국은 나홀로 산다. 나홀로 죽겠다. 바로 그 원인은 학벌주의, 학교 차별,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 이런 지금 사상과 제도 때문에 국가 멸망 중입니다, 여러분들. 자, 문제는 바로 경쟁, 대학교 진학 대부분 실패합니다. 지방대학교 출산율 꼴찌. 자, 성적 학원비 1도 필요 없는 독일식 교육 도입한다. 교육공화당입니다.